안녕하세요. 전자매TV입니다. 오늘은 제가 즐겨 쓰는 일일일청 브랜드 소개할게요. 일회용 수세미로 위생적으로 설거지할 수 있는 제품입니다. 지퍼백 타입이라서 보관하기도 편하고 대용량이라서 캠핑 갈 때도 들고 가는 게 좋을 것 같아요. 양면형이라서 알뜰하게 설거지를 할 수 있고 세균 가득한 수세미로부터 탈출할 수 있습니다. 두 번째 제품은 세탁조 클리너입니다. 자주 하는 세탁기를 관리해주는 제품인데요. 관리하기 어려운 세탁기 속 묵은 때를 캡슐 하나만으로 간편하게 클리어할 수 있답니다. 살균력 99.9%로서 강력한 세정력은 물론이고 하나만 넣어주면 되니까 아주 간편해요. 은은한 플로럴 파우더 향이라서 대만족합니다. 세 번째는 주방 제품입니다. 식약청 고시 1종 주방세제로서 100% 식물 유래 세정 성분이에요. 940리터 대용량 주방세제로 넉넉하게 쓰실 수 있고 피부 자극 테스트까지 완료했습니다. 마지막은 정말 제가 많이 사용하고 있는 드레스 케어입니다. 아침마다 셔츠나 블라우스를 다리는 게 굉장히 번거로운데 일일일청 드레스 케어는 뿌리기만 하면 옷주름이 쫙쫙 펴준답니다. 셔츠는 깔끔하고 단정해서 자주 입는 편이에요. 하지만 주름이 심해서 꼭 다림질을 해야 하죠. 바쁜 아침 구겨진 셔츠에 뿌리기만 해주세요. 간편하게 주름을 관리해주면서 향까지 좋아서 강력한 탈취 효과까지 있습니다.
향은 기분 좋은 코튼향이에요. 다림 효과는 물론이고 탈취 효과까지 한 번에 가능하다니. 직장인에게는 필수템이네요. 실제로 더 얼마나 잘 펴지는지 사용해 볼게요. 구김을 일부러 만들어 놓고 일일일청 드레스 케어를 뿌려준다면 사용하고 나서 쫙쫙 당겨주면 금방 구김이 펴진답니다. 매일 옷을 단정하고 깔끔하게 입고 싶다면 뿌리는다리미 추천하겠습니다.